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생성해야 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스캐너 탐색 결과 적 저그를 발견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날 재밌게 해줘.
진화 완료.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 있습니다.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목표를 살려야만 한다. 한시도 보호를 게을리 마라. 됐다. 여기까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말해봐라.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말해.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찾아나가겠어.
광물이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제 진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고. 답이 필요해. 대담하게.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어서 말해. 나는 군단이다. 뭐지?
이 진화탑은 한때 유용한 방설비였습니다. 이젠 제 작업을 방해하기만 하는군요. 제거해 주십시오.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답이 필요해.
에너지 진화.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변형이 끝났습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해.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기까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말해봐라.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어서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 말해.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우리의 대담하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어서 말해.
에너지가 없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전함.
여기까지.
진화 완료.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하고 싶은 말 말해봐라. 어서 말해. 여왕이 듣고
광물이
여기까지 왔군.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자원을 계속 시간이 나겠어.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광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진화 완료.
여기 여왕이 말해. 뭐지?
동맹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군대를 준비해라. 적이 달려들지 못하게 막아야 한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뭐지?
수송선 이동 중.
더 말해. 뭐지? 여왕이 듣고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기까지 왔군. 적은 내 손 안에 있다. 어서 가서 처치해라. 어서 말해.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뭐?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빨리 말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말해. 하고 싶은 말이란 뭐지? 빨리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어서 말해.
수행할 수 없는
탑이 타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말해봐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적이 기절했다.
동맹 완성 중입니다.
지금
아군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말해봐라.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전진합니다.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빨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을 개시한.
어왕이 듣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하고 싶은 말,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왕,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수행할 수 없.
다수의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부지런도 하군요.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 기지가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말해봐라. 여왕이 듣고 있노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어서 뭐지? 기필코.
모든 시스템을 차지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 또 다른 탈다림 전사를 변화시킬 생각은 없습니다.